삼 번이랑 사 번이랑은 그냥 조건이 and 함수로 들어가냐 or 함수로 들어가냐의 차이일 뿐이고요. 자, 조건 내용이 컴일과 시트 두 과목 중 하나라도 팔십오 점 이상인, 여기까지가 조건식. 자, 그러면 컴일이 팔십오 점 이상이거나 시트가 팔십오 점 이상. 자, 둘 중에 하나만 팔십오 점 이상이면 참이면 참인 거잖아요. 자, 인 학생의 경우에 평가에 우리는 이수라고 입력하고, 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이수, 그 외에는 공백, 공란이나 공백이나 같은 거죠. 공백을 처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러 가보면, 자, 답 적힐 셀 선택하시고, 답 적힐 셀 선택, 이꼴 기호 적고요. if 조건이 컴일 또는 시트가 팔십오 점 이상이라 했어요. 컴일이 팔십오 점 이상이거나 시트가 팔십오 점 이상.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니까, 조건은 두 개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 하는 거니까 or 함수를 적고요. 조건 하나는 컴일이 팔십오 이상, 자, 또 하나는 시트가 마우스로 선택되면 그냥 선택하시는데 안 되면 키보드로 적으시면 돼요. 아이 십오 번 셀, 아이 십오 번 셀이 팔십오 이상. 자, 두 개의 조건을 다 표현했으니까 오알의 괄호를 닫고 오알의 괄호를 닫으면 if의 조건식이 다 됐으니까 쉼표를 찍고 두 번째 인수 이수라고 적게요. 자, 그렇지 않으면 거짓일 땐, 조건 만족 안 할 땐 공백, 공백은 따옴표 열고 닫고 괄호 닫을게요. if의 괄호를 닫았습니다. 자, 엔터 칠게요. 다음에 이수 첫 번째 식을 채우기 핸들로 채워줍니다. 자, if 문제는 여기까지, 요거까지 요 지금 네 문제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이 구조가 완전히 이해가 돼야 돼요. 그래야 지금 더 어려운 기출 문제들을 풀 수 있어요. 자, 밑에 오 번 문제는 if 문제하고는 관계없습니다. 그냥 문제는 쉬운 거니까 한번 계산만 간단히 해볼게요.
인원에 십만을 곱하여 금액에 표시하시오. 인원에 십만 곱하라고 했어요. 자, 요 인원, 인원에다가 인원 곱하기 십만. 자, 근데 오류가 있을 때는 입력 오류라고 표시하시오 했어요. 지금 보면은 이 자리에 인원 곱하기 십만 하면 이 곱하기 십만이니까 이십만, 여기는 십만 이렇게 답이 쭉 나올 텐데 없음 자리에는 어떻게 돼요? 없음이면 오류가 생기죠. 없음 곱하기 십만 하면 글자 곱하기 십만 했으니까 이런 자리에 오류가 생기거든요. 이런 오류 있을 때 만약에 if error 함수를 안 쓰면 어떻게 되는지 if error 없이 그냥 인원에 십만 곱하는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이꼴 기호 적고요. 인원수, 인원 곱하기 십만, 인원 곱하기 십만 해서 그럼 여기는 문제 없이 그냥 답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채우기 핸들로 채워보면 숫자 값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샵의 value라는, 어, 없음이라는 값이 있다 보니까 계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값이 있을 자리에 값이 없다고 샵의 value 이런 오류가 떴어요. 요 두 자리에는. 자, 이럴 때 이런 오류 표시 기호를 나타내지 말고 문제에서 뭐라 했는가 하면 입력 오류라는 요 글자를 새겨주라고. 자, 그러면 요럴 때 우리는 자, 요 식 수정하러 갈게요. 다시, 네? 다시 세울 필요 없고요. 수정하러 갈게요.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다시 제가 봐드리러 갈게요. 자, 식 앞에, 아, 수식, 식이 길면은 여기서 수정하셔도 되고, 수식 입력줄에 똑같은 거니까 수식 입력줄 가서 수정하셔도 됩니다. 식 앞에 커서를 두시고요. if error의 인수 구조는 if error 함수 안에 첫 번째 인수로 요 식이 오거든요. 그래서 요 앞에다가 if error를 쓸게요. If error 함수, if error 넣어주시고 첫 번째 인수로 요 계산식이 오고 쉼표 찍고 두 번째 인수 자리에 아까 적어주라는 문자 입력 오류 요 문자를 넣어줍니다. If error 함수는 계산식 콤마 오류가 있을 때 적혀질 값. If error라는 함수 안에 인수 구조는 계산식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 오류 있을 때 적혀질 값이 적혀지고, 자, 그리고 엔터 쳐서 요 첫 번째 식을 다시 채울게요. 채우기 핸들로 쭉 채워주면 아까 오류 기호가 표시된 자리에 입력 오류라는 문자가 입력이 됐어요.